안녕하십니까. 저는 왓츠프디자인이라는 회사를 설립한 대표 김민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먼저 앞서서 제가 만들려고 했던 이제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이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스마트폰과 연동돼서 사용할 수 있는 피아노 액세서리입니다. 액세서리라는 이제 개념이 이제 스마트폰이 많이 보급이 되면서 많이 이제 또 널리 상용화되고 있고, 그 스마트폰 주변 기기로서의 자리를 많이 잡고 또 많이 발전되고 있어서 저도 그런 식으로 나아가서 개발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은 지금 대학교를 다니고 있고 학생인데요. 제가 전공하고 있는 게 산업 디자인이다 보니까 저한테 있어서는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스케치란, 제 영감을 표현할 수 있는 스케치라는 개념이 있지만 음악하는 사람들에게는 스케치라는 개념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음악하는 사람들한테 스케치라는 개념을 심어주고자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스마트폰을 활용을 해서 야외에서라든지 굳이 이 안에 실내에서 작업실이 아닌 야외에서 또는 카페에서 그런 데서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기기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이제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제가 만드는 거는 건반 디바이스뿐만이 아니라 어플과 함께 개발을 해서 그 어플 안에서도 이 디바이스를 통해서 작곡을 한다든지 녹음, 그리고 여러 가지 플레이 같은 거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 생각했었던 거는 어플리케이션 안에 좀 개방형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많은 개발자들이 이 디바이스로 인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가 생각지 못한 것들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어플리케이션 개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셨고, 그런 인터넷 사이트나 카페 같은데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어플리케이션 같은 것도 많이 올리는 거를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갈증을 해소하고자 저는 그런 큰 틀을 만들어주고 그 안에 그 개발자들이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이 피아노 건반 디바이스로 인해서 나올 수 있는 거를 최대한 많이 끌어내고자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 계획, 지금까지 진행된 이제 것들을 이제 발표를 말씀을 드리자면, 맨 처음에는 이제 건반과 LED 건반, 그리고 이 device가 하나의 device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의 device가 연결돼서 한 옥타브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여러 가지 옥타브들을 구현해낼 수 있는 것들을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팝업이라는 디자인을 통해서 그리고 사람들한테 휴대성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거를 고려를 했었는데요. 그 기존의 계획에서 이런 것들을 제가 원했던 것들을 다 표현을 하려면은 사업비가 굉장히 많이 들고, 또 그 현실적으로 제가 불가능한 것들을 많이 겪어서 변경된 것들이 많이 있어서 지금 많이 좀 delay가 되면서, 원래는 오늘 이 데모 데이 때 그 mock-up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어제도 제가 mock-up집 가고 PCB 개발자분들 업체 가서 야근으로 오느라고 이제 오늘 그거를 못 들고 왔습니다. 그거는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이런 device나 어플리케이션에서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최대한 간소화시켜서 변경된 계획이 저런 것들을 뺀 나머지 것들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앞으로 이 얼마 안 남은 이 계획에서 추진 일정을 말씀드리자면, <clears throat> 일단은 원래 11월까지 제가 원래 기존 목표를 잡고 있어서 마감을 하려고 했었는데, 업체 선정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고, 그리고 제가 하려고 했던 그런 계획에서 그런 개발자분들하고의 이런 의사소통이라던가 그런 그쪽 분들에서 이런 기술은 할 수 없다 뭐 이런 얘기가 오가는 가운데서 업체 선정에 어려움이 좀 있었고, 그리고 그게 늦어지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device를 만든다든지 동영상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만드는데 굉장히 좀 기간이 좀 delay가 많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쯤에는 mock-up이랑 같이 working되는 device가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2월에는 그 제가 아시는 미국 변호사님을 통해서 그 해외 사업자를 통해서 킥스타터를 등록을 해서 그 지금 개발한 그 모듈 갖다가 크라우드 펀딩 시스템을 통해서 투자를 좀 이끌어내서 그 자본으로 좀 더 사업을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Device mockup 개발 상황을 이제 보여드리면 이제 지금 이게 1차 mockup 사진인데요. 이 스케일을 1차적으로 mockup을 한 번 더 진행을 하고, 그리고 그 사용자들에게 유저의 UX를 고려해서 사용자들이 사용하기에 불편함이 없게끔 디자인을 많이 고려를 했었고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한 후에 그 안에 이제 PCB 칩을 통해 내부에 장착을 함으로써 워킹을 이제 진행을 2차 mockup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PCB 통신 모듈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원래 이것도 저저번 주쯤에 원래 완성이 됐어야 되지만 이 업체에서 업체 선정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고 금액 부분에서도 좀 어려움이 많아서 좀 늦어지는 바람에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홍보 영상과 그런 <clears throat> 팜플렛 같은 소개 자료 같은 거를 만들려고 지금 미리 이제 콘티를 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비트팩토리에 대해서 나중에 뭐 킥스타터라든지 그런 데 올렸을 때 소개 자료로 올릴 생각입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